안녕하세요. 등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왼쪽 상단 세 줄을 클릭해주세요. 그런 다음엔 아이디 사진을 클릭해주세요. 프로필 설정을 눌러주세요. 이곳에 본인이 사용할 닉네임을 작성해주세요. 숫자, 영문, 특수, 띄어쓰기 사용은 안되고 오로지 문자만 가능합니다. 닉네임은 일에서 오 글자 중에서 선택을 하셔서 닉네임을 변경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밑에 카페 운영진에게 성별 연령대 공개를 꼭 초록색이 나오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엔 화살표를 눌러 처음으로 돌아가 주세요. 이제는 등업글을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다시 왼쪽 상단 세 줄을 눌러주세요. 등업 신청하기를 눌러주세요. 하단에 있는 연필 모양을 눌러주세요. 그 다음은 순서대로 작성해주시면 됩니다. 다 작성하신 뒤 구 번에 보시면 소개 사진을 올려주셔야 합니다. 그 사진을 구 번에 올리는 게 아닌 댓글로 작성해주세요. 그리고 일 번을 복사하셔서 붙여주세요. 그런 다음에 등록하기를 눌러주세요. 그럼 등록이 된 거예요. 그리고 다시 작성하신 글을 눌러주세요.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점 세 개를 눌러주세요. 여기에 사진만 첨부하시면 등업 신청 완료입니다.